한 명, 아, 푸마스다. 푸마스 파이트 있어.
주조 주조 주조.
전송해.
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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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개 많다.
아 수면 고의 아니야. 수면 고의 아니야. 아 해. 야 이거 싸워.
어, 더, 뒤만 시켰어, 뒤만 시켰어.
한다 팀 한다 팀 한다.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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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야 얘네 야 얘네 원샷이다. 야 일단 음식 먹어. 얘, 얘네 원샷이야.
빠뽀도 빠뽀도.
원샷이야.
야 근데 옵차가 없어.
아, 옵차 안 해도 될 거야. 야 원샷이야 조심해. 이거 소울사이드 맞고 일자 일자로 녹는다.
아, 뒤에 씨발.
수면 조심. 아니 이거 일, 야 이거 소울사이드 맞고 에너지 쉐이퍼 꽂히면 일자로 다 녹아. 말했다. 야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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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딜라인 들어가자. 딜라인 들어가자. 와!
Let's go 스무현, let's go 스무현.
얘네 kiting 하는 거 조심.
야 앞라인 딜라인 잘라.
아, 얘네 kiting 한다. 얘네 존나 kiting 한다.
앞- 앞라인 딜라인 잘라. 앞라인 앞 딜라인 앞 딜라인 잘라.
딜라인은 스무현 괴물을 우리 앞라인만 어떻게 잡아당기면
야, 잘랐어.
어, 나이스.
되는데.
앞라인, 어, 앞라인 치, 치, 치면서, 치면서, 치면서 가면 됩니다.
수면 조심.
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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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해줄게. 간다.
나이스.
딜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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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
힐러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Let's go.
헤론, 헤론. 야, 힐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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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러. 딸피랑 힐러, 딸피랑 힐러,
에너지 쉐이퍼 에너지 쉐이퍼 에너지 쉐이퍼 에너지
에너지
딸피랑 힐러.
쉐이퍼.
에너지.
야, 턴 온다, 턴 온다, 조심, 턴 온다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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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 온다.
아 없어 없어. 얘 손 없어. 얘 손 없어. 다 죽여 다 죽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까 에너지 야 루팅 먼저 하자.
아 야, 루팅하고. 에너지 쉐이퍼 맛있다. 에너지 쉐이퍼. 에, 에 쉐이퍼 오밀. 힐러 공포 걸었어. 야 앞, 앞에 일 좀 더. 앞에 일 좀. 앞에 일 좀.
어.
야 이 개새끼야, 우리 늑대가 두 명이야.
예, 루팅하면서 따라와 뒤에. 힐러 원. 앞에 그거 잡아줘.
야, 힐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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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러.
야 뗀다 이거. 안 뗀다. 뗀다.
야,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싹 다 죽여.
야 이 병신아.
아 뭐 터졌네 이거.
더 잡았어?
야, 이 뭐야, 이 거지 새끼 이거.
야, 저거 여기 헤비미 잡아 헤비미.
존나 맛있네, 씨발놈이.
아 맞돌이다.
아니 뭐야, 딜 존나 세네.
그러니까.
이 한번 막으니까 뒤에 그냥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어떡해 어떡해.
야, 루팅 다해 루팅 다해.
빵!
뭐야, 이 거지 새끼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각자 루팅 상황 브리핑할 수 있도록.
난 아까 루팅한 거 그거밖에 없어.
나 이 점 칠.
나 일 점, 나 일 점 구.